안녕하세요. 나누리티브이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소식을 가져왔어요. 바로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수요에 대한 대담한 발언입니다. 최근 테슬라의 판매가 유럽에서 주춤했는데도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수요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대체 무슨 근거로 이런 자신감을 보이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럽 시장부터 살펴볼게요. 올해 초 테슬라의 판매량이 유럽에서 눈에 띄게 줄었어요. 일부 국가는 작년보다 훨씬 적은 차를 팔았죠. 왜 그럴까요? 테슬라는 그 이유를 새로운 모델 Y로의 전환 때문이라고 밝혔어요. 생산 라인을 바꾸느라 잠시 주춤한 거라는 거죠. 그런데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머스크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했어요. 유럽은 우리에게 약한 시장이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여전히 강세예요. 심지어 그는 이렇게 덧붙였죠. 정치적 논란 때문에 좌파 고객을 좀 잃었지만 우파 고객을 새로 얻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머스크의 트럼프 행정부 관련 활동이 논란이 됐지만 결국 손익은 균형을 맞췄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머스크의 자신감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바로 테슬라 주가를 보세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판매 수치는 지금 강력하고 주가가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주식시장 분석가들이 내부 정보를 아는데 주가가 이렇게 높다면 회사는 잘 되고 있는 거죠. 실제로 테슬라 주가는 강력한 상승세로 사상 최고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건 투자자들이 테슬라의 미래를 낙관한다는 신호일까요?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머스크는 유럽 판매 감소가 일시적이라고 보고 모델 Y 전환과 주가로 자신감을 보여줬어요. 그는 걱정하지 마세요. 다 괜찮아요 라고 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 테슬라의 수요, 정말로 머스크가 말한 만큼 강할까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